저희 입장에서는 특성화 교육에 대해서 자세하게 안내를
어떤 것 때문에 우리 아이가
안녕하세요, 선생님들. 다시 만나서 너무 반갑습니다. 오늘은 선생님들이랑 각 기관의 특색 프로그램에 대해서 이야기 나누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다니쌤부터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저희 반 같은 경우는 어린이집의 특색 프로그램으로 연령별로 조금 수준이나 발달을 고려해서 다르게 구성을 하고 있는데요. 만 일 세 같은 경우는 자아가 뚜렷해지고 명확해지는 시기예요. 그래서 그런 시기를 활용해서 자율성 향상이라는 프로그램을 지원을 해주고 있고요. 만 이 세 같은 경우는 자신의 신체를 긍정적으로 인식하고 표현할 수 있게 다양한 놀이 활동으로 신체 강화가 될 수 있는 활동을 계획하고 지원하고 있습니다. 어, 유아반에서는 어, 영아반과 같이 또 각자의 또 수준이 있고 발달의 차이가 있지만 공통된 주제는 레지오 기법이에요. 그래서 일상생활에서 쉽게 볼 수 있는 사물이나 놀잇감, 물건 등을 어, 잘 살펴보고 그 안에서 유아들이, 또 아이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 그런 것들을 살펴보고 그것들로 큰 주제로 잡아서 그 물건, 그 사물의 용도를 파악해보고 그런 용도가 어떻게 놀이로 표현이 될 수 있는지 놀이로 전이해보기도 하고 있고요. 어, 되도록 모든 놀이 활동은 아이들 주도하에 교사와 함께 또, 어, 탐색해보고 찾아보고 하면서 놀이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안녕쌤네 기관은 어떤가요?
어, 저희 유치원 같은 경우는 독서 릴레이라는 특색 활동이 있어요. 어, 아이들의 발달 수준 그리고 흥미를 고려해서 연령별로 이제 책 목록을 선정을 해서 그 책 목록을 같은 학급 친구들끼리 이제 책을 같이 돌려 읽는 그런 독서 릴레이 활동을 하고 있어요. 어, 아이들이 같은 책 목록을 공유해서 읽다 보니까 좀 더 어, 다음에 내가 읽을 책은 뭐지? 이렇게 흥미를 가지면서 독서를 하고 있고, 또 친구랑 같은 책을 공유하면서 읽다 보니까 그 책 내가 읽었을 때는 이랬는데 이런 느낌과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너는 어때? 하면서 좀 책에 대한 느낌과 생각을 공유할 수 있는 그런 기회도 만들어지고 있어요. 또 그리고 책을 다 읽은 뒤에는 아이들이랑 책거리 하면서 독서에 대한 성취감도 느낄 수 있도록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책과 더 가까워질 수 있는 아주 좋은 프로그램이네요. 저희 어린이집에서는 특화 프로그램인 아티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티란 순 우리말로 친한 친구를 뜻하는데요. 매달 어린이집 전체 원생들이 다 같이 모여 다양한 놀이를 함께하며 함께라는 의미를 이해하고 협력에 대하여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저희 원에는 만 영 세부터 만 오 세까지 다양한 연령대가 있어서 다양한 또래 관계를 형성하여 바른 인성을 발달시켜야 하는 것에 프로그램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어, 하루 일과 중에 프로그램을 운영을 하고 있고, 먼저 연령별로 진행을 하고 아띠의 날 주제를 부모들에게 공지를 하고 가정에서도 바른 인성을 바탕으로 기본 생활 습관을 형성할 수 있도록 가정과 반드시 연계하여 진행하고 있습니다. 음, 다양한 실천 위주의 인성을 함양할 수 있도록, 어, 지속적으로 실천을 해야 되기 때문에 부모들에게 가정연계의 중요성에 대해서도 강조하고 있습니다.
아띠 이름의 의미도 좋고 되게 듣기에도 좋은 단어인 것 같네요. 저는 레지오 에밀리아를 교육 철학으로 하는 기관에서 근무를 했었는데요. 아무래도 이 접근은 유아가 중심이고 유아 중심으로 구성주의적 자기 안내식 교육법을 추구하기 때문에 어, 그 일상이나 놀이 안에서 탐구하고 관찰하고 발견하고 놀이하고 이런 것들을 강조하는 철학인데요. 놀이의 비중을 많이 두고 또 그 안에서 유아들이 어떻게 놀이를 진행해 나가는지에 대해서 깊은 탐구가 이루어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교사는 관찰자와 기록자의 역할을 주로 가지게 되는데요. 일상이나 놀이 그 과정 중에서 유아들과 함께 놀이하면서 관찰을 하기도 하고 그 관찰을 기반으로 기록하고 또 어떤 의미가 있는지 의미를 찾아내는 역할을 가지기도 합니다.
선생님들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정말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있는 것 같아요. 어, 선생님들이 그러면 생각하시기에 각 특색활동 프로그램들의 장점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아티 프로그램은 모든 연령에 어우러지며 또래 간의 자연스러운 상호작용으로, 어, 영유아들의 직관적 경험을 쌓는 특별한 시간이라는 생각을 합니다. 어, 코로나 시국에 다 같이 모이기 힘든 실정이 된 지금은 최소한의 인원만 모이고 있지만, 어, 우리 아이들에게는 나와 다른 반 친구의 모습을 보는 것이 새로운 자극이 되고 우리 원에 대한 자긍심을 불러일으키는 것 같습니다.
저희 원 같은 경우는 일단 영아반의 특색 프로그램은 각 연령별로 수준을 고려해서 각 필요한 발달을 증진시킬 수 있다는 것이 굉장히 포인트를 잘 잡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놀이활동에 대한 참여도가 굉장히 높다는 것이 장점이 되는 것 같고요. 그럼 혹시 젤리쌤은 다른 원에서 했던 특색 프로그램 중에 아, 이건 진짜 괜찮았다라고 생각하시는 것이 있나요?
저는 레지오 에밀리아를 교육 철학으로 하는 기관에서 근무를 했다 보니까 아무래도 숲체험 유치원, 숲체험 어린이집도 되게 많이 궁금하기도 하더라고요. 숲에서의 놀이는 또 어떤 방향으로 흘러가고 또 그 놀이 안에서는 어떤 의미가 도출될 수 있는지도 궁금합니다. 그리고 어린 시기에 그 숲에서 뛰어놀고 숲에서 그렇게 좋았던 놀이 경험은 이후에 성인이 되었을 때에도 여러 방면에서 긍정적인 역할을 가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숲은 어른들도 정말 좋아하는 공간인데 아이들은 얼마나 좋아할까 싶어요. 어, 저 같은 경우는 연령간 통합 시간을 통해서 어, 일 년간 형과 아우가 되어서 아이들이 함께 활동해보는, 또 그 속에서 협력, 배려, 존중을 경험할 수 있는 특색 프로그램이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자연스럽게 아이들 협력을 경험할 수 있더라고요.
음, 어, 각 원마다 특색 있는 프로그램을 운영하기 위해서 다방면으로 고민을 많이 하고 계신 것 같아요. 어, 아무래도 중점 프로그램은 그 원의 간판 같은 역할을 하는 것이라 어, 각 원마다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어, 그럼 각 원에서 중점 활동을 계획하고 진행하고 평가할 때 교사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은 어떤 부분일까요?
모든 기관이 그렇긴 하지만 레지오 에밀리아는 특히 모든 상황과 놀이를 유아 중심으로 해석하고 풀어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레지오의 교사는 하루 일과와 놀이가 유아 중심으로 이루어지고 있는지 지속적으로 확인하고 인식하려고 노력하고요. 그리고 놀이나 활동이 진행되고 있을 때는 주기적으로 유아들과 함께 교사가 같이 평가하는 시간을 가지기도 합니다. 놀이를 할 때 어땠는지 혹은 어떤 점이 아쉽거나 어려웠는지에 대해서 아이들의 의견을 적극적으로 들어서 이를 놀이 속에 반영함을 통해서 유아들이 조금 더 놀이의 주체가 되었다라는 인식을 스스로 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는 일단 활동을 계획하기 전에 꼭 이 세 가지를 짚고 넘어가는데, 첫 번째로는 놀이가 영유아 주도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느냐예요. 어, 놀이 중심으로 교육과정이 개정이 됐잖아요. 그 개정이 되어지면서 교사 주도가 아니라 아이들의 주도로 놀이가 넘어가게 되었는데, 정말 이 놀이가 아이들이 이 놀이를 실행했을 때 아이들 주도로 아이들이 정말 즐겁게 할 수 있는지, 그것을 첫 번째로 짚고 넘어가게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어, 두 번째로는 흥미로운 주제인지, 흥미로운 주제로 다양한 놀이가 확장될 수 있는지인데, 어, 이것도 비슷한 틀인 것 같아요. 어, 아이들의 주도로 놀이가 이루어질 때 굉장히 아이들이 참여도도 높고 흥미롭게 활동을 하는데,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아이들의 흥미도가 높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세 번째로는 이것도 같은 맥락인데 지금 아이들의 관심사와 일치하는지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평가인데요. 평가를 할 때에는 교사의 입장에서 평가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 아이들의 입장에서는 어땠을까를 한 번 더 생각해보고 평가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특색 활동이 끝나고 난 뒤에는 또 교사들끼리 협의를 통해서 다양한 의견을 주고받고 또 그거를 반영해서 다음 활동을 진행하려고 노력하는 편이에요. 또 학부모 선생님이 함께 해주신 활동에서는 학부모님의 의견도 받아서 반영을 해서 다음 활동에 최대한 반영하려고 노력합니다. 이렇게 오늘 선생님들과 다양한 이야기를 나눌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어, 다음에 또 다른 이야기로 만나요. 안녕. 감사합니다.